하나님은 진정한 왕은 누구이시기를 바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시기를 바라시요. 하나님은 이상국가를 이루시고 싶어 하셨다 그랬어요. 그러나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아니하시고 새순과 같이 솟아나는 다윗을 통해서 이 나라의 진정한 인간 왕이 있다면 그는 대리 통치자여야 된다. 그래서 다윗 왕조의 성격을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사무엘 상하가 끝났어요. 그리고 열왕기 상에 들어가서 솔로몬 때부터 흐르는 왕정의 역사를 연결시켜 보라고요. 이렇게 세 덩어리를. 왕정의 역사를 생각해 보니까 제대로 된 왕정을 하고 있는 다윗과 같은 왕이 있어요? 없어요? 제대로 없어요. 이런 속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이 누구냐? 예언자들이다 이 말이에요. 말씀으로 간섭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본래는 모세오경 또는 여호수아의 글 이런 것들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성숙하게 나아가면 되거든요. 근데 제대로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해요. 그때 하나님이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시는데 그 사람들이 여기서는 누구라고 나타나는 거예요? 예언자로 나타나는데 예언자 중에 기술 선지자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 이때 누구라고요? 요엘과 오바댜, 그 다음에 아모스, 호세아, 요나 이 말. 그러면 쭉 창출, 민수, 삿삼, 왕까지 여기까지 오면서 하나님은 창세기 12장에서 출발할 때 이 나라의 비전이 있었습니다. 12장 끝절에 보면은 너로 인하여 뭐예요? 뭐가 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복을 받을 것이다. 즉 창세기 12장의 이스라엘 백성의 존재 의의가 뭐냐? 열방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이 꿈을 갖고 출발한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창출, 민수, 삿삼, 왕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이거 제대로 한 것 같아요? 못한 것 같아요? 자기 하나 추스리기도 힘들죠. 자기 하나 하나님의 말씀 깨닫고 하나님이 누군지 배워가기도 벅찰 뿐만 아니라 제대로 못 배우고 이방의 우상을 섬기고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뭐냐? 결국은 누구 같은 사람이 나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도 감을 못 잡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창세기 12장에 이 민족의 존재 의의가 자기 나라에게 있어요? 열방에게 있어요? 열방에게 있어요.
여러분 자녀 가운데 피아노나 바이올린, 첼로 이렇게 그 전공하고 싶어서 하는 애들이 있죠. 또 그렇지 않더라도 일단 중학교, 국민학교 뭐 이런 때, 초등학교 이런 때 다 뭐 해요? 애들 레슨 이렇게 여러분 해주죠. 다 그런 거 기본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학교 갔다 왔어요. 갔다 오자마자 시간이 예를 들어서 1시간밖에 없대 봐요. 근데 1시간 있다가 레슨 가야 돼요. 그러면 얘가 학교 갔다 오자마자 자기 방으로 들어가는 순간 엄마 마음에는 무슨 소리가 들려 나오기를 기다려요. 연습하는 소리. 이제나 저제나. 피아노를 하는 애라면은 피아노 뚱땅거리는 소리. 요즘 연습하고 있는 곡을 알잖아요. 엄마가 하도 그냥 연습하니까 들어서. 첼로면 첼로, 바이올린 바이올린. 연습하는 그 소리가 나오기를 기다려요. 얼마 동안 기다려요? 레슨 가기 전까지. 이거 연습하고 가야지. 레슨 가는데 연습도 안 하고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럼 엄마의 심정이 얘가 바깥으로 나오지 않고 그 안에서 바이올린 연습하는 소리 계속 나오기 기다리는데 그 소리가 안 나오면 안타까워요? 안 안타까워요? 안타깝죠? 30분, 40분 막 지나가도 안 나타나면, 소리가 안 나면 나중엔 속에서 뭐가 올라와요? 뿔따구가 올라오는 거잖아요. 도대체 뭐야? 뭐 하고 있어 지금? 그래도 얘가 연습할까? 이제나 저제나 이제나 저제나 할 때까지는 좀 참았는데 어느 때 지나가면 어때요? 화가 나잖아요. 무슨 소리를 기다려요? 연습하는 소리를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어요. 점점 점점 역사가 흘러내려가면서 하나님이 이 백성이 결국은 해야 하는 일이 뭐였어요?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안에서 백성들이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유토피아를 이루면서 사랑으로 살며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아가면서 그렇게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는 거는 기본이고, 그거는 기본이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행복해하면서 사는 건 기본이고, 그다음에 왜 그렇게 행복해? 그러면 내가 이래서 행복하지. 그러면서 그 자기에게 그 행복한 이유를, 우리의 소망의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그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그 다음 단계로 나가야 되는데, 안에서 이것도 안 하고 열방을 향하여 나가지도 않고 흘러내려오기를 어디까지 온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급하다 급하다 못해 하나님이 내수용으로 우선 쓰고, 그 다음에 외수용으로 누구를 부르신 거예요? 요나야, 가라. 어디로? 열방으로. 이게 뭐예요? 하도 바이올린 소리가 안 나니까 누구라도 부르신 거예요. 요나야, 네 백성의 존재의의가 이런 거였어. 마치 나오미의 가정, 룻기라고 하는 그 나오미의 가정의 스토리를 통해서 결국은 어느 공동체의 모양을 샘플로 보여주고 있었어요. 당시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의 정황을 샘플로 보여준 것처럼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 이야기를 통해서 당시 열왕기 상하의 상황 속에 이스라엘 민족의 존재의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본래 원하셨던 일이 무엇인지를 요나라고 하는 사람의 생애를 통해서 그림자처럼 샘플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요나라는 예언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 나라가 열방을 향하여 나가기는커녕 열방이 들어와서 나라를 말아먹고 있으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의 안타까움이 누구를 통해서 나타나요? 요나를 통해서 나타나요. 그거를 증명하는 게 뭔 줄 알아요? 요나의 행선지예요. 요나 보고 어디로 가라 그러셨어요? 니느웨. 니느웨 그러면 어느 강변에 자리 잡고 있는 도시 수도예요? 티그리스 강. 우리 맨 처음 했죠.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상지예요. 첫 바벨이라고 하는 국가의 수도가 어디예요? 니느웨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창세기 12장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나 세상 나라는 창세기 11장에서 멈추죠. 세상 나라는 결국 바벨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드러난 이 바벨탑 사건과 같은 거대 세력, 제국주의의 꿈을 안고 갈 것이다. 그 첫 대표로 메소포타미아에 있었던 바벨이라는 나라였다 그랬잖아요. 그 바벨이라고 하는 세상 문명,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흘러가는 공동체인 세상 나라 국가의 힘 있는 자가 왕이 되어서 가고 있는데 그곳의 중심 도시의 상징적인 이름이 어디라는 거예요? 니느웨예요. 요나 보고 어디로 가라 그런 거예요? 니느웨로 가라 그런 거예요. 니느웨로 가라 그랬는데 요나가 어떻게 해요? 내가 뭐 때문에 저 이방 백성에 갑니까? 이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온도계를 말해주는 거예요. 영적인 실력을 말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뭐 때문에 이방에 가가지고 저 사람들 구원 얻게 하냐고. 그게 누구의 상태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국민의 온도계다 이 말이에요. 국민성에 대표해서 요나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라 그랬는데 결국은 가요? 안 가요. 그러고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안 가려고 안 가려고 안 가려고 그러다가 결국은 꾀를 깨 써가지고 어디로 갔어요? 스페인으로 갔어요. 저쪽으로. 니느웨, 아니 달시스, 스페인 쪽으로 갔어요.
그럴 스페인 쪽으로 가려고 하는 배를 타고 가다가 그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이 끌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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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디로, 고래 큰 물고기 뱃속에까지 들어갔다가 그걸 또 토해쳐내서 겨우 칵 하고 토해서 가놓은 곳이 어딘 거예요? 니느웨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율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냥 발길로 차서 그냥 겨우겨우 해가지고 안 하겠다고 안 하겠다는 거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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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그나마 가서 칵 엎드러진 데가 어디였어요? 거기 가서도 알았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회개했다 그러면서도 여러분 하나님이 음성을 이렇게 회개하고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막 앗수르 사람에게 막 말했잖아요. 정말 하나님이 특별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막 그랬으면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이것이 우리 민족의 존재 의의였습니다. 열방을 향해야 되는데 하나님 이걸 몰랐군요. 하나님 역사해 주시는데, 그리고 막 감사하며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돌리고 자기가 일어난 일을 얼른 얼른 막 정리해가지고 빨리 자기 나라로 돌아가가지고 성교보고 해야 되거든요. 사도 바울처럼 예루살렘 종교회의라든지 성교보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예요? 다 회개하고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해가지고 이 뭐예요? 그 등 무슨 나무죠? 네, 박넝쿨. 그 박넝쿨 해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이 민족이 이게 멸망해야 되는데 우리를 괴롭히는 족속들인데 이 회개를 하다니. 그러면서 이 올바르지 못한 민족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히브리 민족을 예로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 거예요? 요나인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너희가 나보러 기적을 보여주라 그러는데 내가 너희에게 보여줄 이적은, 표적은 뭐밖에 없다 그래요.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그래요. 그것이 뭐예요? 예수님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열방을 향해서 온 우주 만물 가운데, 온 세상에 퍼져 있는 사람 가운데에 하나님만 왕이시라는 사실을 선포하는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희에게 보일 것이 없다. 이 음란한 백성들아. 내가 얼마나 예루살렘 사람들아 너희들을 닭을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을 듯이 품으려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얼마나 내가 일을 하려고 했는지 알겠느냐. 여러분 오죽하면 예수님이요 나중에 그 감람산 강설을 하시고는 하실 때 울으셨겠어요. 이 창출민수 삿사망의 역사를 쭉 생각해 보시라고. 예수님이 왕으로 오셔서 이제 열방을 향해서 이 백성이 해야 할 일들 감당하게 해야 되는데 그거 못하고 이제까지 오고 있는 이 백성들을 볼 때에 예수님이 오죽하면 속에서부터 그 깊은 가슴 속에 파묻혀 있던 그 뭐라 그럴까, 저는 그 서름 같아요. 제가 이런 표현을 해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이제까지 왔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제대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그걸 해내지 못할 때 그 가슴속 깊은 데서 남이 모르게 우는 그 가슴속에서 솟아오르는 그 응어리진 그 아픔의 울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어서 울을 때 우리 애가 내가 소리도 못 내고 울을 때 그 애가 그 마음 알아요? 도대체 왜 그러는지 잘 모르는 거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그 속에서 막 솟아나오는 그 울음, 자녀들이 모를 수 있거든요. 그 엄마로서 아빠로서만 느낄 수 있는 그 아픔, 뭐 이런 것들이 어른이기 때문에 오는 그 서름, 그런 거 있거든요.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제자들이 하여튼 예수님이 그때 우셨다 이거예요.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신 거거든요. 열왕기 상하에서 하나님 혼자 바이올린 소리를 듣고 싶으셔가지고 이 백성의 존재 의의를 생각하며 요나 너라도 가라. 그런 게 뭐예요? 요나서다 이 말이에요. 어느 때예요? 여로보암 2세 때에. 자, 아모스, 호세아, 요나 이 세 예언서 집어넣은 거 기억하시겠죠? 자, 그럼 몇 권 들어갔어요? 5권 들어갔어요. 그럼 이제 뭐 남았어요? 7권 남았죠. 그럼 7권은 어디에 계셨다가 우르르 나오겠어요? 어디? 꼬리. 예, 이 북방 이스라엘에서는 더 이상 선지자가 안 나타나요. 남방 유다, 이 북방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 보니까 이때 어느 왕이라 그랬어요? 히스기야라 그랬어요. 이 히스기야 왕 때 주로 활동했던, 제일 많이 활동했던 선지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이사야예요. 그리고 그 이후 그 다음 중요한 꼬리 부분에 나타나는 역사를 장식하는 첫 왕이 누구냐면 요시야예요. 누구예요? 요시야. 이 요시야 임금 때로부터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 다음에 누구라 그랬어요? 시드기야. 이렇게 마지막 왕에 이르르는 쭉 이어지는 요시야 이후의 왕의 역사 속에 나타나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그 선지자가 누구예요? 그 선지자가 예레미야. 이게 예레미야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몸통 부분까지는 스토리도 연결했고 예언서도 집어넣었죠.
그렇죠? 해바라기 그림도 넣어놨으니까 아합 왕 얘기고 그런 건가 보다. 그렇게 우선 백그라운드 생각하고, 그때에 나타나는 선지자가 아모스, 호세아, 요나인데 여로보암 때이고, 이거는 그 앞에 BC 9세기 선지자 요엘과 오바댜 하나 집어넣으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어느 부분이 남은 거예요? 이 꼬리 부분이 남은 거예요. 꼬리 부분에 어떤 이야기가 연결되느냐, 이거를 모르면 여러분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꼬리 부분에 우선 히스토리를 알아야 되고, 그 히스토리 속에 어떻게 이사야와 예레미야가 활동하는지만 알면 열왕기가 점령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뒤 꼬리 부분을 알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이거를 해야 돼요. 자, 여러분 그 가지고 있는 뒤에 그 역사 연대표 있죠? 뒤에 쭉 성경 역사와 세계 역사 대조표. 예? 이거 대조표. 그 대조표를 여러분 열어보시는데 가로로 보면 잘못 보는 거예요. 어떻게 봐야 돼요? 이렇게 세로로 보세요. 이렇게 이것처럼 세로로 보십시오. 이때가 언제냐? 자, 열왕기 꼬리 부분에 지금 북방 이스라엘을 멸망하고 밑에를 내려다 보니까 어느 왕 때라고요? 히스기야 왕 때예요. 히스기야 왕 때. 그럼 여러분이 이 도표 속에서 히스기야 왕 때가 어딘지 좀 보세요. 자, 이제 여기 도표를 보시면 맨 앞은 히브리인의 역사 쭉 흘러내리죠? 그 다음에는 초록색이 어디예요? 에집트. 그 다음에가 아수르, 이렇게 쭉쭉쭉쭉 흘러내려가죠. 그런데 첫 번째 있는 이 히브리 민족의 역사 쭉 흘러가다 보면 사울, 다윗, 솔로몬, 분열 왕국 때 갖고 여로보암, 바사, 오므리 왕조, 아합 쭉 이렇게 흘러내려오다 맨 끝에 호세아 보이죠? 호세아 때 누구에게 멸망했어요? 아수르. 화살표가 아수르에 꺾어져 들어가는 거 보이죠? 아수르로 꺾어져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북방 이스라엘의 역사는 역사 속에서 이제 없어진 거예요. 안 나타나잖아요. 한 줄기 내려오는 거는 유다의 혈통을 타고만 흘러내리잖아요. 이렇게 밑으로 계속 가잖아요. 신약까지 간단 말이에요. 근데 남방 유다의 역사가 호세아 역사, 그러니까 북방 이스라엘의 아수르 멸망 이후 보면은 어느 왕 이름이 나와요? BC 700년 이렇게 써있는 옆에 보면 이름이 있죠. 뭐라고 돼 있어요? 히스기야 써있죠? 그러니까 열왕기 하에서 17장 북방이 망하고 나서 밑에 내려다보면 누구 왕이 있다고요? 히스기야 왕.
그러면 이때 히스기야 왕쯤 때로부터 시작해갖고 므낫세 뭐 이렇게 쭉 지나오면서 그 다음에 요시야가 나오잖아요. 요시야 나오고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그리고 나라가 멸망하죠. 예루살렘 멸망. 그러니까 북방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130년 동안 남방 유다가 더 가는 거예요. 130년 동안. 그러면 북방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방 유다가 멸망하는 이 즈음에 세계적인 이상한 기류가 형성된다 이 말이에요. 이때에. 자, 이 위를 쭉 보세요. 이 위를 보면 다 그냥 자기 혼자 쭉쭉쭉쭉 내려오잖아요. 다른 민족들 관계해요, 안 해요? 별로 관계 안 하고 자기네 내에서 뭐 이렇게 분열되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도 내려와요. 근데 이쯤 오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요? 지도를 보니까 왠지 정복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조금 복잡해진 양상이 보이죠. 그럼 이때가 언제냐? 즉 남방 유다가 멸망하고 북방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요 100년 어간에 어떤 일이 생겼느냐? 요거를 이해하는 것이 꼬리 부분을 이해하는 열쇠예요.